천구백육십 년 일월 사 일, 한 대의 자동차가 가로수를 들이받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 자리에서 즉사한 남자의 곁에는 진흙투성이가 된 낡은 서류 가방 하나가 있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백사십사 페이지 분량의 미완성 원고가 들어 있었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알베르 카뮈, 우리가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기억하는 그 남자입니다. 우리는 그를 위대한 철학자로 알지만 사실 그는 자신의 철학을 끝맺지 못하고 떠난 영원한 미완결의 작가였습니다. 그는 생전에 자신의 작품 세계를 거대한 삼부작으로 설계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가 완성하지 못한 그 마지막 지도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카뮈가 그린 첫 번째 지도는 부조리였습니다. 소설 이방인의 뫼르소처럼 그는 세상에 차가운 질문을 던집니다. 신은 죽었고 세상은 침묵한다. 그런데 우리는 왜 살아야 하는가? 내가 바라는 의의와 아무 대답 없는 세상 사이의 괴리. 카뮈는 이것을 부조리라 불렀고 굴러떨어지는 바위 앞에서 절망하는 인간을 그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허무주의자라고 오해합니다. 의미가 없으니 죽는 게 낫다고 했다면서요. 하지만 틀렸습니다. 이것은 건물을 짓기 위한 기초 공사였을 뿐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자살하지 마라. 회피하지 마라. 그 부조리를 똑바로 응시하라.
일 단계의 카뮈는 거짓된 희망을 거부하고 차가운 현실을 견디는 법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살고 싶었던 집은 이 차가운 땅 위가 아니었습니다. 기초를 다진 카뮈는 곧바로 두 번째 지도를 펼칩니다. 두 번째 단계, 반항입니다. 소설 페스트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도시에 전염병이 돌고 사람들이 죽어나갑니다. 재난이라는 거대한 부조리죠. 일 단계의 이방인이라면 그저 무관심하게 바라봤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단계는 다릅니다. 그들은 힘을 합쳐 싸웁니다. 혼자만의 고통은 무의미하다. 우리가 함께 아파할 때 비로소 인간은 존엄해진다. 카뮈는 나라는 좁은 감옥을 깨고 나와 우리라는 연대의 깃발을 듭니다. 그는 데카르트의 명언을 비틀어 선언합니다. 나는 반항한다. 고로 우리는 존재한다. 부조리한 세상에 무릎 꿇지 않고 함께 저항하는 것. 하지만 이 반항은 누군가를 죽이는 폭력이 아니라 살리기 위한 투쟁이었습니다. 인간이 결국 패배할지라도 싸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승리합니다. 그렇게 카뮈는 고독한 개인에서 뜨거운 연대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지도가 남았습니다.
카뮈가 마지막으로 도달하려 했던 곳, 그것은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이 마지막 이야기를 담기 위해 자전적 소설 최초의 인간을 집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더 이상 날카로운 논리로 싸우지 않습니다. 대신 가난했지만 뜨거웠던 알제리의 태양과 바다를 그리워합니다. 글을 읽지 못해 자신의 책조차 읽을 수 없었던 청각장애인 어머니. 그는 어머니와의 화해 그리고 생명 그 자체에 대한 따뜻한 긍정을 쓰려 했습니다. 정의와 내 어머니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어머니를 선택하겠다. 이념보다 투쟁보다 더 위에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이 삼부를 통해 모든 모순을 끌어안는 거대한 완성을 꿈꿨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처럼 그는 이 원고를 집필하던 중 세상을 떠납니다. 그렇게 카뮈의 삼부작은 영원히 미완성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진흙탕 속에서 발견된 그의 마지막 원고는 삼십사 년이 지나서야 세상에 빛을 봤습니다. 어쩌면 카뮈가 미완결로 남았다는 사실 자체가 부조리의 가장 강력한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비워진 결말 덕분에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가 끝내 도달하려 했던 그 따뜻한 여름과 사랑이 무엇이었을지를요. 이야기를 완성하는 것은 이제 남겨진 우리들의 몫입니다. 겨울의 한복판에서 나는 내 안에 이겨낼 수 없는 여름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미완결의 작가 알베르 카뮈, 그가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빈칸이었습니다.